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통합민원연구소 민원연구동 강남행 광역버스 민원 검신수호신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강남행 광역버스에 대해 저희 아파트 커뮤니티 카페에서 민원 동참의 요구가 있었습니다. 이 민원을 최초로 제안하신 입주민분의 동의를 얻어 검현소에서 민원 촉구의 글을 그대로 올려봅니다. 민원을 넣어야 하는 9501번 광역버스가 노선 조정이 성공적으로 된다면 우리 검단신도시 전체가 강남행 광역버스의 이득을 보게 됩니다. 9501번에 대한 검단신도시의 노선 조정 요구의 이유는 아래와 같습니다. 1. 인천시 보조금으로 운영되는 준공영제 광역버스 노선이 인천시민을 위한 것이 아닌 김포시민만을 위한 노선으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개편되어야 합니다. 김포시의 광역버스는 김포시 면허로 예산 투입을 하여 신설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보조금을 인천시에서 주었기 때문에 인천시민을 위해 노선 조정을 하는 게 맞다. 2. 9501번 버스가 생긴 20년 전과 달리 검단 신도시에는 4만여 호가 들어선 상태입니다. 검단신도시 경유가 김포 구도심을 경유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수요가 예측되는 상황입니다. 검단신도시 조정에 따라 검단신도시 경유로 기존 노선보다 더 큰 수요를 얻을 수 있다. 인천시 보조금으로 김포시민의 광역버스를 책임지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김포시 공무원과의 갈등을 해결하기 무섭고 검단 시민의 성토와 교통불편은 외면하는 것이 인천광역시 공무원의 올바른 자세입니까? 우리 세금으로 우리 당당한 요구를 개진합시다. 추신 중요. 이 글을 쓰신, 그니까 이 민원을 최초로 제기하신 입주민께서 외부에 공유를 할 때 이 말을 꼭 추가해 달라고 하셨어요. 인천시에서는 기존에 9501번 노선이 지나가는 인천시 구간의 주민들, 마전지구 불로동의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기존 인천시 구간은 동일하게 유지한 채로 노선 변경을 하겠다고 했다네요.
그래서 인천 관내 구간은 1101번 버스처럼 동일하게 가는 것이 인천시 요구를 수용하면서도 타당성을 높이고 검단신도시 전체가 이익을 누릴 수 있는 길이며 인천시도 이와 같은 입장이라고 합니다. 기존의 불로동에서 빠지는 노선대로라면 검신 1단계와 3단계를 모두 지나려면 1101번 선형이 최선의 노선이라고 하셨습니다. 검신 1단계나 3단계 중 하나라도 패싱되면 선형이 원당대로를 이미 지나는 9802와 M6257과 겹치는 부분이 많아서 중복 노선이 발생으로 타당성이 낮게 나오거나 예측 수요가 낮게 나온다고 했습니다. 검단 신도시가 김포 구도심보다 수요를 많이 낼 수 있다는 것이 핵심 주장인데 검단 신도시가 하나로 뭉쳐서 타당한 노선을 제안하지 않으면 엄청난 수요를 내고 있는 9501번 노선을 뺏어올 수 없다고요. 9501이 김포에서 장사가 엄청 잘 된대요. 9802보다 차량도 많이 다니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 노선을 뺏어오려면 수익이 가장 많이 나는 선형으로 밀어붙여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 민원을 외부에 공유하지 않으려고 하셨던 이유도 검단 신도시 다른 단지들 중에서 이익단체처럼 자기 집 앞의 이익만을 주장할까봐 걱정되셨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안 그래도 김포와의 갈등 때문에 강남행 광역버스를 추진하지 않으려고 하는 상황에서 검단 신도시 내부에서도 노선 갈등이 일어날까봐요. 제발 싸우지 말아주세요. 제발 이익단체처럼 행동하지 말아주세요. 강남행 광역버스 하나라도 더 들어오는 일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최초로 민원 넣으신 분이 아라동 남부에서 출근 시간에 한해 1101번 전세버스 운영에 대해서도 열심히 민원 넣고 있으니 성과가 보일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9501번도 전세버스 운영으로 아라동 남부 주민들이 이용하기 편리하게 노력하고 있으니 검단신도시 내부에서 노선 갈등은 제발 없었으면 좋겠다고 강조하셨네요. 우리끼리 검신 1단계는 3단계에 패싱하자고 하지 말고 3단계는 1단계 패싱하자고 하지 맙시다. 좋은 말씀입니다.
민원 제기 방법. 국민신문고 접수기관은 인천광역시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여기 링크 달아주셨네요. 저도 민원 신청 동참하려고 여기 국민신문고 여기 가입했습니다. 저도 인천광역시 버스정책과 광역버스 담당 주무관 전화번호 아래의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민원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많이 전화 넣어주세요. 인터넷이 이제 불편하고 컴맹이신 분들, 그런 분들은 직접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3. 김포시 대중교통과 광역버스 담당 주무관 전화번호 아래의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민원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많이 전화 넣어주세요. 김포시에는 9501번의 김포 철수를 승인할 것을 촉구하고 김포시 자체에서 강남행 광역버스를 신설할 것을 요구해 주시길 바랍니다. 031-980-554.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글 올려주신 분처럼 이런 분들이 많을수록 검단 신도시는 빠르게 발전을 할 거고요. 호재도 많이 뜰 것 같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각 아파트 단지별 커뮤니티 카페에서 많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천시 세금으로 운영되며 응당 인천 시민을 위해 운영되는 게 맞습니다. 지금 검단이 허허벌판도 아니고 몇만 세대가 사는데 말이죠. 언제까지 검단이 인천에게 언제까지 찬밥 신세여야 하는지 모르겠네요. 좋은 취지고 타당한 민원이네요. 참여하겠습니다. 참여했습니다. 맞네요. 9501 불로지구 이후에 풍경채 2차로 빠지는 게 훨씬 이득이고 검단 주민들 편의도 더 좋아질 겁니다. 김포 쪽은 광역버스 널렸습니다. 지금 검단에 다니고 있는 노선을 좀 잘 조정하면 좋을 텐데요. 저거와 별개로 9802 M6457 두 노선 중복 문제도 해결해야 한다고 봅니다. 인천시 보조금으로 운영되는지 몰랐네요. 9501, 9802, M6457 뭐든 하나는 이음대로 정차로 운영했으면 좋겠네요. 링크 달아주셨는데요. 저도 이번에 알았네요. 준공영제로 돌린 지 반년 정도 지났대요. 얼마 전이라 다들 몰랐던 거죠. 맞습니다. 김포는 광역버스가 많던데 검단 고산으로 이음대로 경유로 해서 가야죠. 왜 인천시 세금으로 그동안 김포를 위해 버스가 다녔는지 모르겠네요. 늦었지만 이제라도 검신 전체 아라 신검단 중앙 이득을 볼 수 있도록 고산으로와 이음대로를 경유해서 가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민원도 넣었습니다. 다들 보고만 계시지 말고 함께 민원 넣읍시다. 인천에서는 송도가 지금 집값이고 살기 좋은 거고 뭐고 1등 아닙니까? 근데 송도 초창기에 송도 주민들이 대단했다고 합니다. 민원도 막 단결해서 많이 놓고 저기 버스나 이런 것들 신호 위반하고 그러면 바로 버스 앞 가로막고 사진 찍어서 다 올려가지고 벌금 물게 하고 완전 난리가 아니었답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주민들이 단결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니까 송도가 제일 빨리 발전한 걸로 봅니다. 그래서 검단 신도시도 이런 데에 적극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필요한 노선입니다. 걷다가 강남은 교통이 강남을 얼마나 편리하게 갈 수 있느냐로 집값이 평가된다고 하죠. 그래서 중요한 노선이라고 봅니다. 검신은 강남에서 탈 노선이 없습니다. 글이 복사가 안 되네요. 복사가 될 수 있도록 수정을 하면 더 좋겠습니다. 수정해 드렸어요. 민원 참여합니다. 저도 민원 참여하겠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자유 게시판 코벤트워크의 애슐리 확정 상가 분양 블로그 폼. 깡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거 애슐리 확정된 거 저번 달에 알았습니다. 왜 그렇게 빨리 알았냐면 코벤트워크 상가에 1차 상가가 있고 2차 상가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2차 상가에 1층에 편의점짜리 상가가 있었는데 그거 제가 관심이 있어 가지고 이 상가 분양했는데 가봤거든요. 그랬더니 여기는 다이소 확정이고 여기는 2층에 애슐리 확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상가 분양팀에서 적극적으로 유치를 유도한 거죠. 왜냐, 유동인구를 이렇게 빨아들이려고 이 앵커 시설 있죠. 앵커 시설을 유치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나 봅니다. 그래서 여기 1차는 다이소 확정됐고요. 들어왔고요, 벌써. 그리고 여기는 애슐리 확정됐다고 합니다. 저번 달에 알았어요. 근데 요 1층 편의점 계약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비싸고, 비싸도 괜찮아서 하려고 그랬는데 요 대로변 요쪽에 이쪽에 편의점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도 들를 수가 있고 눈에 잘 띄어서 좋은데, 이게 구조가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더라고요. 근데 여기 상가가 쭉 있고 여기 있어요. 여기 편의점이. 그리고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 가격도 비싼 데다가 자리도 별로 안 좋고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유동인구는 일로 지나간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저는 제 주특기가 옛날에 슈퍼였었는데 딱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번 달에 애슐리 확정된 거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찌라시가 많은데 확정이라는 거 보면 어느 정도 이루어진 게 아닐까 싶네요. 역 개통 후 법원 검찰청 완성과 자이 입주로 인한 유동인구 폭발, 넥스티엘부터 시작해서 500m의 스트리트몰, 금강 코벤트워크 활성화 기대됩니다. 잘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왜냐면 건물이 또 무슨 유럽같이 고급스럽게 특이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눈에도 잘 띄고, 여기서 또 행사에는 마당도 이렇게 광장이 있어요. 그래서 무슨 행사 같은 거 자주 할 수 있고, 그래서 사람을 몰리게 하기 좋은 그런 구조로 만들었더라고요. 그리고 사람 많이 끌어들이는 다이소랑 애슐리가 있고, 그래서 다른 쪽 상가보다는 잘 될 것 같아요. 댓글을 보겠습니다. 와, 애슐리. 와, 환영해요. 축하합니다. 언제 들어오나요? 다이소는 이미 들어왔고요. 애슐리도 이거 이제 확정이 됐으니까 인테리어 공사가 좀 걸리겠죠. 근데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돈만 많으면 금방이지 인테리어. 시간은 좀 걸리지 않을까요? 다이소 이야기 나오고 한참 걸렸으니. 이거 다이소는 주차장 문제로 몇 달 동안 다이소를 못 들어오게 해느니 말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래, 결국은 들어왔는데 그 주차장 문제 때문에 그랬지, 이게 그거 아니었으면 벌써 들어왔죠. 금강이 그래도 앵커는 잘 끌고 오네요. 그에 비해 임대가 잘 안되고, 이게 아무래도 2년은 금강에서 임대료 수익을 보증해주니 주인들이 급할 게 없긴 한 듯. 2년 동안은. 이거 금강상가는 그 금강에서 2년 동안 보증금을 보장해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빈 가게로 있어도 2년 동안은 월세를 내준답니다. 그래서 편의점 제가 하는 것도 이게 12억 정도 되는데요. 근데 주인이 직접 해도 월세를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월세 500만 원을 2년 동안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운영하면은 편의점에서 벌고 500만 원씩 받고, 그래가지고 좋은 조건이었는데 그럼에도 저는 포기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급하지 않아서 임대 안 하는 것도 있죠. 확정 맞나요? 네, 확정 맞습니다. 코벤트 상가 좋은 것 같아요. 슬슬 1차도 2년 다 되어 가는데 더 활성화 되겠네요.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인천 1호선 개통 선반영일까요? 템라리오님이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선반영이라 개통 후에 매매가격이 더 오르긴 어려울까요? 지금 매도를 하는 게 좋을지 좀 더 지켜보고 매도를 할까요? 아, 이분은 공부 하나도 안 하신 분 같아요. 이거는 지하철은 전철이 들어온다는 소식에 한번 오르고요. 그 다음에 지하철 공사 착공 들어가면은 한번 오르고요. 그 다음에 개통되고 또 한번 오릅니다. 그러면 이게 끝이냐? 이때부터 신도시는 시작입니다. 이때부터. 그래서 지금 시작도 안 했어요. 검단 신도시는. 검단 신도시 이렇게 있는데 전철 들어온다 소식에 한번 오르고, 착공 공사 들어갔다 그래서 한번 오르고, 개통돼서 한번 오른다 그랬는데, 이 전철 그 효과를 아직까지 별로 안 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세 번이 오른다 그랬는데 두 번 효과가 지금 별로 없어요. 안 올랐어요. 근데 이제 세 번째 그 개통을 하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시작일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신도시는 오래 갖고 있을수록 그 이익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동탄 신도시에서 3억 가지고 아파트 샀다가 20년 살고 나니까 20억까지 올랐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분들이 이 집을 팔고 가만히 보니까 검단 신도시가 동탄 신도시 처음 모습하고 똑같더래요. 그래서 지금 여기 팔고 동탄에서 재미 본 분들이 검단 신도시에 집을 사기 시작했답니다.
그러면 한번 경험해 본 사람들이 눈이 정확하겠죠. 돈이 뭐 몇 억이 왔다 갔다 했는데. 그래서 이 경험자들이 왜 이걸로 사러 오겠습니까? 이 동탄 초창기 모습하고 조건이 똑같다 합니다. 검단 신도시가. 그래서 이 꾼들은 지금 자꾸 살라고 오고 있는데 초보자들은 불안해가지고 팔고 나가려고 그러죠. 이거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것 같습니다. 팔지 마세요. <laughs> 댓글을 보겠습니다. 오르죠 무조건. 인천 1호선 보고 투자했겠어요? 교통 문제가 상당폭 해결되는데 상승하죠. 그리고 이 인천 1호선 개통하고 나서 줄줄이 있지 않습니까? 서울 5호선도 지금 결정 다 났는데 뭐 이제 하기만 하면 되거든요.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있죠. 또 인천 공항철도 그 9호선 직결, 강남 직결도 있죠. 인천 2호선 또 고양 연장도 있죠. 이거 어마어마하게 있는데 인저서 1호선 하나 개통하려고 그러는데 인저 시작인데 판다고요? 참 이해가 안 갑니다. 본 반영이 있습니다. 기대하시죠. 본방사수 상승할 거라고 봅니다. 서강급 5호선도 있고요. 맞습니다. 뚜구님 이제 시작인 것 같습니다. 이 캐러멜님 저 멋진 말씀이십니다. 지금 지하철 안 다녀서 좀 많이 불편해요. 구도심 비역세 7억 분양가 기본인 시대. 구도심은 오르지도 않는데 비역세가 7억이래, 분양가 7억이랍니다. 생각하면 도시철도 개통 후 완전 편해지니 한두 번 계단식 상승 예상됩니다. 매도의 기술 역지사지님, 필명도 멋있습니다. 매도의 기술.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근데 GTX-A만 봐도 사전에 다 선반영되더라고요. 실제로 GTX 운영했음에도 가격 변동은 거의 없었음. 이거는 원인이 뭐냐면 그 복합 환승센터 삼성역이 아직 개통을 안 해가지고 불편해요. 이게 그 파주 그쪽에 운정신도시인가? 거기서 강남까지 직결로 막 와야 되는데 중간에 끊기고 막 여기도 또 끊기고 여기 삼성역 이거 되려면 안장 멀었죠. 그게 불편하단 말이에요. 편하게 딱 강남까지 쫙쫙 와야 되는데 30분 안에 그게 아직 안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지 아마 완전 개통되면은 또 달라질 겁니다.
선반영도 됐죠. 분명히. 길게 가져가실 계획이 아니라면 지금 매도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아닌데 분명 지금보단 더 많이 오르겠지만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아, 이분도 지금 매도를 찬성하지만 그런 분도 분명 지금보단 더 많이 오르겠지만 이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나중에 또 오릅니다. 당연한 겁니다. 이거 선반영이어서 오르고 또 오르고, 지하철은 발표 때 오르고 착공 때 오르고 개통 때 반영됩니다. 반영 정도는 발표, 착공, 개통이 비율로 상승하는 게 보편적입니다. 그래서 선반영됐다 말을 하는 거죠. 선반영도 맞고 후반영도 맞습니다. 물론 노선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지만 인천 1호선은 효과가 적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하철 개통은 매매가보다는 전세가에 영향을 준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갭 투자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전세가랑 매매가랑 별 차이가 없을 때 전세 끼고 매매를 해서 갭 투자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 갭이 적을 때 사가지고 전세가랑 매매가랑 벌어질 때 파는 게 원칙이라고 합니다. 그래야지 돈을 많이 먹는다 그래요. 투자금도 적게 들고. 근데 이 전세가가 이렇게 오르잖아요. 매매가도 같이 올라갑니다. 전세가가 밀어 올려주는 거죠. 그래서 전세가가 오르든 매매가가 오르든 어쨌든 올라갑니다. 맞습니다. 결국은 전세가가 매매가를 밀어 올리죠. 아, 예. <laughs> 영맨스님, 제가 금방 한 말입니다. 시간은 좀 걸릴지라도 우상향할 만한 재료는 맞는 듯합니다. 이게 왜냐면 1호선 개통하고 끝이 아니라 계속 호재가 터지거든요. 그래서 안 오를 수가 없어요, 이거는. 윗분 말대로 개통 후 전세 수요가 늘어야 매매가가 밀려 올라갈 듯합니다. 그 갭이 어느 정도인지가 중요한 것이지만 선반영되었다 하더라도 더 올라갈 것은 분명합니다. 맞습니다. 저도 동감합니다. 옳소. 선반영될 만큼 부동산 경기가 좋지도 않았고요. 이렇게 침체기일 때는 막상 개통돼도 별로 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철 개통에 따른 가격 반영은 부동산 상승기 때 올 겁니다. 상승기 때 전철이 공사 중이냐 이미 개통돼서 타고 있냐는 매매가 상승에 큰 차이를 보이죠. 아, 그리고 이게 또 소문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이게 전철이 개통됐잖아요. 지금 이제 침체기인데 전철이 개통됐는데, 그러면 이제 마곡 다니시는 분들이 회사 가가지고 야, 검단 신도시 갔더니 동네도 깨끗하고 아파트도 잘 졌는데 출퇴근하기도 되게 편하더라. 근데 이 마곡은 막 몇십억씩 했는데 10억, 17억 막 이렇게 했는데 검단 신도시는 뭐 7, 8억 밖에 안 하더라, 역세권이. 그런데 엄청 좋더라. 출근하기도 편하고. 이런 소문이 자꾸 나요. 뭐 강남에 가는데 뭐 편하더라. 뭐 어디 여의도 출근하는데 편하더라. 입소문이 쫙 나는데 몇 달 걸립니다. 이 개통되고 나서. 그리고 앞으로 뭐 서강급이 들어온대, 뭐 5호선이 들어온대, 이런 뭐 청라 7호선이 또 일로 어떻게 지나간대, 뭐 서울 2호선이 온대, 별게 다 있습니다 지금. 이런 소문이 자꾸 나다 보면은 송도처럼 그렇게 이제 입에서 입으로 소문이 나면서 쫙쫙쫙쫙 올라가는 거죠. 팔고 서울로 들어오셔야죠. 금리가 내려야 수요가 붙죠. 지금처럼 고금리에 어떤 호재가 있어도 수요가 없음. 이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이래가지고 제가 댓글을 좋아합니다. 댓글을 보면 여러 고수님들이 자기가 보는 그 방향하고 노하우하고 이런 거를 막 풀어놓기 때문에 저는 댓글을 중요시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